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이에요. 오늘 밤비걸이 시작부터 이렇게 새 거를 들고 나왔죠? 어제 여드름 압출해서 그런지 이렇게 빨간 자국들 되게 많아요. 그래도 음, 이해해주세요. 오늘 밤비걸이 이야기할 어, 내용은요, 바로 환절기 피부관리법입니다. 작년 환절기 때 진짜 피부가 완전히 뒤집어졌었어요. 정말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정말 여기에 여드름이 다 올라와서 좁쌀 여드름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환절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저는 정말 많은 트레이닝을 거쳤습니다. 제가 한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매 년마다 개강을 할 때마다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민을 한 결과 어, 이번 가을에 바뀔 때 어, 피부가 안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아, 이 방법이구나 싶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어, 먼저 우리같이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우선 알코올이 들어간 제품을 쓰면 안 돼요. 그리고 환절기와 겹쳐서 우리는 마법의 기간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마법의 기간에 대해서도 충분히 숙지를 하고 있어야 해요. 그리고 날씨가 좋아지면서 우리가 바깥 야외 생활을, 야외 생활? 야외 생활이라고 하니까 되게 웃긴다. <laughs> 야외 활동을 하는 날들이 되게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우리 잠, 아, 낮밤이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저 방학 때는 뭐 계속 늦게 자다가 갑자기 일찍 일어나야 된다든지, 아니면 삼월이 되면서 춘곤증이 일어나면서 이제 낮잠을 더 많이 자고 밤에 늦게 자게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생활 리듬이 깨지면서 피부가 뒤집어지게 되는데요. 이럴 때 우리는 피부에게 충분히 영양을 공급해주면서 과하게 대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민감성 피부는 사실 어, 과하면 안 된다는 게 정말 포인트예요. 그래서 뭐든지 과하게 하시려고 하면은 탈이 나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씩 줄여나가셔야 합니다. 갑자기 화장품을 바꾼다든지 하시면 피부 트러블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숙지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리기간 있잖아요. 생리기간에 주시, 주의하셔야 될 게 우리가 화장품을 바꾸는 주기가 필요해요. 이제 어, 우리가 알다시피 약간 생리 한 일, 이 주 전부터 몸의 변화가 시작되잖아요. 그다음 생리 끝나고 나서는 가장 피부의 타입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생리 끝나고 나서 그때 화장품을 바꾸셔야 해요. 그 전에는 차근차근 아, 내 몸이 이상해지는구나, <laughs> 물을 많이 마셔야겠구나, 비타민제를 챙겨 먹어야겠구나 이러면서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환절기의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티저가 정말 길었죠. 아침에 일어나고 나면은 사실 세안을 하는데 세안, 아침 세안은 클렌징을 많이 쓰지 마세요. 저는 이렇게 더 레미디의 비트 항산화 마스크라고 해서 이거는 더 레미디라고 엘지생활건강에서 나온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이거 런칭 행사를 갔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 제품을 받고 그다음 계속 썼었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게 보시면은 뭐 뿌리 성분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어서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향기도 참 건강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덜어서 보면 빨갛죠? 이게 무슨 복분자가 들어간 비트뿌리라고 해요. 근데 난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얼굴에 우선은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럼 이렇게 발라주세요. 제가 예쁘게 바르는 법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무슨 인디언처럼 됐는데요. <laughs> 사용법을 보면은 세안 후에 십 분 동안 이제 바르고 방치해둔 뒤에 미온수로 씻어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우선 그냥 이거 저녁에는 사실 좀 우리 씻고 자느라 좀 바쁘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침에, 아침에 이걸 바르고 그다음에 아침 세안을 이걸로 하는 거예요. 그냥 이걸 바르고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방치시켜줘요. 그 다음에 이걸 씻어내면서 얼굴을 닦는 겁니다. 물로만요. 그렇게 닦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초 화장을 시작하는 건데요. 자, 그러면 우선 이렇게 발랐으니까 <laughs> 씻고 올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세안을 끝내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피부가 쫀쫀해지고 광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비트 뿌리? 뭐 마스크? 뭐였지? 어, 이름이 요즘 화장품들은 이름이 어려워. 네, 비트, <laughs> 저래. 이 비트 항산화 마스크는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 노화를 방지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러쿵저러쿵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저는 딱 쓰면서 아, 되게 부드럽게 씻긴다. 세안할 때 부드럽게 세안이 된다. 그래서 아침에 좀 자극 없이 세안할 때 되게 좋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솜을 들고 있는데요. 어, 토너로 정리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토너는 화장솜에 묻혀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이렇게 이건 올리브영에서 파는 건데요. 이렇게 주머니처럼 이렇게 손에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토너를 또 이제 비싼 거 사셔서 아끼신다고 조금 조금씩 부으시면 안 돼요. 그냥 푹푹 부어주세요. 얼굴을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쓸지 마세요. 되게 힘을 빼시고 그냥 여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바깥에 살짝 닿은 듯 안 닿은 듯하게 살살 살살 닦아주세요. 자, 이렇게 토너를 완, 완벽하게 마무리하셨으면은 손으로 살짝 패팅을 해서 흡수시킵니다. 패팅을 해주시고 완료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가볍게 로션을 발라볼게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너무 유분감이 있는 로션들은 오히려 피부에 트러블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항상 쓰는 피지오겔 로션입니다. 피지오겔 로션도 가볍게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로션을 발라주셨나요? 항상 저는 민감성 피부이기 때문에 순한, 순한 것들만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봄이 되긴 했지만 우리는 충분히 건조한 곳에 살고 있답니다. 어, 실내도 매우 매우 건조하고요. 집안도 건조하고요. 사무실도 건조하고요. 심지어 바깥도 봄이면 건조해지기 십상이에요. 왜 산불이 봄에 가장 많이 난다고 하잖아요. 네, 건조한데 우리는 지금 따뜻하니까 막 많이 얹기가 싫었던 거예요. 로션은 가볍게 하고요. 수분크림을 두 번 발라서 조금 더 촉촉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요 수분크림을 발라볼 건데요. 더 레미디의 뿌리 육십 크림이에요. 이거는 제가 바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우선은 되게 수분크림인데 제형은 이게 보, 이따 제형이 약간 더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영양크림처럼 생겼어요. 근데 영양크림처럼 생겼는데 막상 바르고 나면 되게 가볍게 발리는 느낌? 이렇게 쫀쫀하게 수분이 차오른 게 느껴져요. 많이 기름지지 않고 촉촉하게 떨어져서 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약간 미끄덩미끄덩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어, 조금 되게 강추할 만한 제품이고요. 지성이신 분들은 조금 더 가벼운 수분크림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바른 양보다는 조금 더 적게 요만큼만 해서 필요한 부분, 내가 항상 텄던 뭐 여기라든지 입 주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특히 로션을 바를 때 이렇게 바르시는데요. 결 따라 바르시는데 절대 힘을 주지 마세요. 힘을 주지 마시고 이렇게 밀면서 패팅하면서 아 그대로 위에 얹어서 흡수시킨다 이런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 뒤에 선크림, 메이크업 베이스, 다음에 메이크업 파운데이션 이렇게 바르고 어, 화장을 하고 나간답니다. 어, 이미 환절기라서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어, 팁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첫 번째 팁은 짜잔! <laughs> 바로 물입니다. 물을 많이 많이 드셔야 돼요. 제가 이런 말을 정말 우선 저부터 좀 컵에 따라 마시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이렇게 물을 많이 드셔야 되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페트 들고 온 이유가 이만큼의 물을 드셔야 해요. 사실 막 이 리터를 먹어요. 근데 저는 좀 질리더라고요. 물도 질릴 수 있어. 그래서 요 정도 일 리터 되는 물은 항상 드셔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주스나 뭐 뭐라고 해야 되나? 뭐 국 아니면 뭐 커피 이런 거는 절대 포함되지 않아요. 일 리터에 물로만 일 리터를 채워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저는 이렇게 가루 녹차랑 요 요거 커피빈에서 파는 캐모마일인데요. 캐모마일과 녹차는 피부 진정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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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조그만 이런 그릇 있잖아요. 이런 그릇에다가 녹차를 이렇게 살살 뿌려요. 여기 요, 요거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미스트인데요. 비쉬 제품이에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뿌려줍니다. 화장솜에. 바로 이게 녹차팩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대충 만드느라 녹차가 되게 뭉쳐있는데 그릇에 놓고 하실 때는 녹차를 좀 퍼트려서 이 미스트를 뿌리기 때문에 훨씬 고르게 녹차를 퍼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녹차도 캐모마일은 똑같아요. 캐모마일은 티백으로 되어 있을 때는 뜨거운 물에 한번 그 캐모마일 담갔다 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물은 마시고요. <laughs> 그 캐모마일 티백을 여기 놓고 그다음에 이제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뜨거운 건 아무래도 피부에 안 좋으니까 냉장고에 식히신 후에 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걸 저는 이렇게 환절기 때 피부에 뭐가 올라오면 이렇게 녹차팩을 얼굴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네 군데에 얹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솜 같은 거를 이렇게 사서 화장솜 중에 막 보풀 일어나는 거 말고 조금 이렇게 터치가 되어 있어서 보풀이 안 일어나도록 되어 있는 제품들을 구입해주세요. 그래서 얹어놓고 한 십 분 정도 아침에 있다가 그다음에 화장을 하면은 훨씬 이제 빨간 붉은기도 많이 가라앉고요. 여드름 같은 것도 많이 번지지가 않더라고요. 전 그래서 이렇게 환절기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밤비걸의 환절기 피부관리 비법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